싱가포르에서 또 다른 언어를 배워보는 건 어떨까요? 작년에 친 일본어 등급 결과가 발표되었다고 하는데요. 과연 저의 등급은? 이번 영상에서 바로 공개하겠습니다.
テストは年ににかいです。レベルはエヌワンからエヌごまであります。天気は曇りです。やっぱり雨が降っています。周りに人がいてちょっと恥ずかしいよ。目的地はブギス駅。急いで向かっています。グッドタイミング。シンガポールは電車内でのルールがあります。ドリアン禁止、タバコ禁止、飲食禁止です。
드디어 부기스역에 도착했습니다. 예! 싱가포르 중심 가까이에 있는 부기스는 트렌디한 숍이 가득한 예쁜 골목 하지레인, 아랍 문화가 살아있는 아랍 스트리트 등 특히 젊은이들에게 핫한 곳입니다. 여기는 부기스 스트리트라는 곳인데요. 정말 다양한 상점이 있고 여행자들의 천국이에요. 저는 가끔 네일 받으러 가요.
ブギスストリート通って到着。このビルが目的地です。国会に行きます。ひー、ドキドキしています。ここはシンガポールで一番大きい日本語学校です。
여기는 커리큘럼이 너무 빡세서 제가 스카이캐슬로 부르고 다니기를 포기했습니다. 약간 그것이 알고 싶다는 느낌?
Thirty-six point six.
아, I need to fill out here. 우편으로 직접 온 서류에 이름이랑 관련 내용을 작성해서 제출하면 자격증을 받을 수 있어요.
Do you need to sign your name?
과연 그녀의 등급은? 따란! 엠 파이브 합격! 엔 파이브는 제일 낮은 등급인데요. 저의 성취감을 위해서 제일 쉬운 걸로 했어요. 이제 새로운 시험을 등록해 볼까요?
Can I enroll the J L P T N three? Oh. Oh, oh, I see.
설마 설마 했지만 진짜 취소될 줄이야. 이 코로나 세- 어쩔 수 없죠. 다음 공지를 기다리기로 해요. 저의 상처받은 영혼을 달래줄 곳이 있을까요? 역시 기댈 곳은 음식밖에 없나 봅니다. ごちそうさまでした。デザートも食べます。今日もいい一日でした。 오늘 하루 많은 일이 있었는데요. 자격증을 받아서 기쁘기도 또 시험이 미뤄져서 빡치기도 했어요. 저기 흐른 하늘 사이에 손바닥만한 맑은 하늘이 있네요. 짜증나는 상황 속에서도 소소한 즐거움을 찾으면서 힘든 시기 우리 이겨내요. 오늘도 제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